오늘 본문의 주인공들은 우리가 흔히 다니엘의 세 친구라고 말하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다니엘과 함께 변함없는 신앙을 대표하는 인물로 이들 세 사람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니엘과는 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분명 다니엘서의 또 다른 주인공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주위에서 너무도 많은 조건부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상대가 나를 사랑하니 나도 상대를 사랑한다거나 상대가 나에게 무엇인가 해주었으니 나도 상대에게 그 대가로 무엇인가 해주겠다는 등의 모습들이 만연해 있지요. 내가 먼저 상대의 유익을 구해주고 희생하며 봉사하기보다는 상대가 먼저 어떻게 해준다면 나도 라고 하는 조건이 의례히 붙는 것입니다. 희생하면서도 내심 누군가 알아주기 바라고 상대도 내게 보상해 주기를 기대하는 모습도 있지요. 이런 기대를 상대가 충족해 주지 않으면 서운해하고 희생한 것을 손해보았다 생각하며 후회하는 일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희생하고 봉사하는 차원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일임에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조건들이 붙는다는 사실입니다. 간단한 실례를 들어보면 학생을 둔 부모님 중 너 반에서 몇 등 안에 들면 내가 뭐 해줄게 이런 약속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니면 자녀들로부터 나 몇 등 안에 들면 이런저런 것 해주세요. 이와 같은 조건을 제시받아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학생이라면 그 본분이 공부하는 것이고 따라서 어떤 조건에 의해서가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하는 공부임에도 마치 조건을 내세우는 것이 당연한 것인 양 또 내세우지 않으면 손해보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지요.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라면 당연히 부모를 공경하고 때에 따라 섬겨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어떤 유익이 올 때만 부모님을 섬기고 모시는 일들을 많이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학생이 공부를 하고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모시는 등 자신이 당연히 해야 할 일들까지도 조건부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요즘의 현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매우 간단한 예 같지만 여러분들 모두가 자신의 삶 속에 비추어 보아야 할 너무도 중요한 분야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조건부적인 행함의 모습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보다 더한 모습도 많습니다. 이제는 조건부적인 것마저 상황에 따라서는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조건부적인 행함의 모습들 속에서 우리가 진정 본으로 삼아야 할 바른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선이라 인정하시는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통해 깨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잠시 살펴보면 다니엘에 대해 설명드린 배경이 그대로 적용되지요. 다니엘과 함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포로로 잡혀온 유다의 왕족 내지는 귀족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포로로 잡혀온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철저히 지키며 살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였기에 그 계명과 말씀 안에 살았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자연히 왕의 총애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가지 않아 바벨론 도를 다스리는 위치에까지 오를 수 있게 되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들에게 시험이 찾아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큰, 큰 신상을 만들어 그것을 바벨론 도의 두라 평지에 세우고 방백과 수령 등 각 도 모든 관원들에게 이 신상의 낙성 예식에 참여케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신상에 경배하게 했지요. 그리고 절하지 않는 사람은 즉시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놓겠다 하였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때의 신사참배를 떠올려 볼 수 있는 장면이지요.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 가운데 온전히 거하고자 했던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신상에 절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사실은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신상에 절하지 않았고 결국 이 일이 알려지게 되어 참소를 당하여 왕 앞에 끌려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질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 말처럼 그리 쉬운 상황이 아닙니다.
앞서 신사참배를 말씀드렸는데 일제강점기에 일본은 정치, 경제, 종교적으로 우리나라를 점령하기 위해 신사참배를 종용했습니다. 기독교는 우상에 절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 신사참배를 거부하였고 이에 심한 핍박이 가해졌지요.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 모진 고문과 협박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질서를 문란케 한다는 죄목으로 1938년 2월 잡혀가셨고 이때로부터 4차례 곧 1938년 2월에서 1944년 4월 21일 순교시까지 투옥되어 7년 가까이 고난을 받고 고문을 당했다고 합니다. 특별히 심한 고문을 받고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남긴 고백이 서쪽 하늘 붉은 노을이지요. 또 변개치 않고 신앙을 지켰던 목사님의 일화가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교회 앞을 지키고 있던 순사들은 예배가 마치고 나오는 교인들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무 십자가에 못을 박고는 교인들에게 그 위에 침을 뱉고 신사참배하도록 강요하였습니다. 그러자 교인들은 무서워서 십자가에 침을 뱉고 절을 하였지요. 그리고 마지막 주기철 목사님에게 침을 뱉고 절하라고 말하자 주기철 목사님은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일본 경찰들이 화가 나 주기철 목사님에게 뾰족한 십자가 못을 밟게 했습니다. 살갗이 찢겨나가고 이를 보며 눈물을 흘리는 성도들을 향해 내가 이 못을 다 걸을 수 있게 기도해 달라고만 하였습니다. 참고로 쇠못을 거꾸로 박아놓은 판자를 걸어가면서 부르신 찬송은 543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고 합니다. 모진 고난과 욕설, 죽음이라도 주기철 목사님의 믿음과 신앙을 빼앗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러했지요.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를 귀히 여긴 왕은 다시 한번 이들에게 기회를 주려 합니다. 다니엘서 3장 15절에 이제라도 너희가 예비하였다가 언제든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라 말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살 수 있는 제안을 하는 왕의 설득에 어떤 대답을 했습니까? 다니엘서 3장 16절에 왕의 질문에 대답할 필요조차 없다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덧붙여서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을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라도 능히 건져내실 것이라 담대히 고백했습니다. 사실 능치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풀무불이 아니라 그 어디에서라도 살려내지 못하시겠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이러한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지요. 그것도 끝까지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더 높게 살 수 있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즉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풀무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지 않으실지라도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겠다는 너무도 비장한 믿음의 고백이지요. 결코 자신들이 할 바를 행한 것에 대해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는 모습인 것입니다. 또 할 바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시험이 찾아온 것에 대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와 같이 할 바를 다하면서도 끝까지 변치 않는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능치 못할 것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치료해 주시지 않겠고 문제 해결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세상에서 하는 것처럼 조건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할 바를 다하며 믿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의 세 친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어떤 도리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목숨까지도 바쳤나요? 바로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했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지켜야 할 십계명을 온전히 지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말씀한 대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 계명을 지킴에 있어서 어떠한 조건을 달았나요? 아니지요. 이것은 당연히 지켜야 할 마땅한 도리이지 어떤 조건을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쉬운 것만 지키고 축복의 말씀만 좋아하고 힘든 것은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보혈로 구원받음에 감사한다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힘들게 순종하는 것이 아닌 기쁘고 즐겁게 지키는 자녀라면 어떤 조건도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 친구에게 인정하시고 받으신 선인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니 죽음의 위협에도 타협치 않을 수 있었지요. 다니엘의 세 친구의 신앙과 믿음을 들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했습니다. 어떤 생각과 계산 없이 진리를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지 않다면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고 계산한다면 아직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한 것입니다. 나아가 당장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타협한다면 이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는 너무도 거리가 먼 것입니다. 왜 나는 치료받지 못하고 응답받지 못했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모습을 찾아 철저히 회개하며 돌이켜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문제 해결해 주십니다. 하지만 응답받기 위해, 축복받기 위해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대로 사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사랑하시어 이 땅에서나 영원한 천국에서 높이시며 큰 자로 세워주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 선의 마음과 행함으로 나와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만 돌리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